이 Hush는 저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겨주셔야 하는 곡인 만큼 한번 새봄 언니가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Hush 노래 잊지 못해 Hush 나나나 나나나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은데요.
나나나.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잊지 못해 Hush 손을 잡아 Rush.
못해 나나나. 잡아라 나나나. 아우, 네, 감사합니다.
아, 아침인데 이 정도면 좋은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파이팅!
만족합니다. 저희 본 공연할 땐 더 크게 해주실 거죠? 아, 네, 그럼 저희 바로 Hush 들려드릴까요? 네. 네, Hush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에 나나나 굉장히 어린 친구들이 열심히 해줘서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쫀쫀이었어요.
아, 주말 잘 보내요. 그럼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페이버릿이었습니다.
페이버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잘 가요.